안녕하세요. 상상토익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단어 중심 독해, 제가 따로 이거를 네이밍을 아직 붙이진 않았는데 저번 영상에서는 상상 독해 혹은 기세 독해라고 이야기해 드렸어요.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이제 기존 독해와 비교했을 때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지, 어떤 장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기본 직독직해, 그리고 끊어읽기, 그 다음에 직역, 그냥 이제 우리말로 해석을 하는 그런 방식으로 주로 해석을 하실 거예요. 대부분 어떻게들 해석하시냐면, 해석을 잘하든 못하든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하냐면 이런 식으로 합니다. 다 어느 정도 단어를 안다는 전제하에 당신의 대부분이 알다시피 우리의 엔지니어링 팀은 개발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제품의 가전, 주방 가전을 이번 가을에 출시될 이 종류의 상품은 지금 마무리되었습니다. 제품이 다 만들어졌다는 이야기죠. 그러한 이유로 여러 트레이닝 워크샵이 8월 달에 개최될 것입니다. 당신에게 새로운 제품들의 특징들을 숙지시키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거든요. 해석을 하는데 이게 좀 괜찮죠. 이게 맞는 말이니까 우리 영어를 우리말로 잘 옮긴 거예요. 그래서 이게 주의해 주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 우리말로 해석을 정확히 옮겼다는 것 자체가, 우리말 해석으로 옮겼다는 것 자체가 이 영어 텍스트를 정확히 이해했다라는 거 동의한 표현 아니거든요. 우리말 해석을 잘했다, 이걸 잘했다라는 게 영어 텍스트 이해라는 건 아닙니다. 이건 아니에요. 관계는 있는데 엄청 딱 맞아 떨어지는 건 아니죠. 영어를 영어로 이해하면 가장 좋지만, 영어를 늦게 공부하거나 저도 마찬가지고 이제 영어를 굉장히 늦게 공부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스타일의 이제 늦게 학습하신 분들은 영어를 영어로 학습하는 게 굉장히 어렵고 결과적으로 이제 우리말을 어느 정도 써야 되는데, 다행히 토익이라는 시험은 논리력과 추론 능력 이런 걸 막 요구하는 스타일의 지문을 내지 않거든요. 저는 이렇게 어차피 우리말로 할 거면 우리말 문장을 예쁘게 만들려고 노력하시는 것보다 훨씬 좋은 방법이 단어 단위로 찍어가면서 주동목 위주로, 그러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 위주로만 해석을 빠르게 치고 가는 게 훨씬 좋거든요. 예를 들면 여기서도 당신들은 알고 있다, 엔지니어링 팀이 개발하고 있다는 걸, 새로운 가전기구 출시되고 이 제품은 완료되었다, 다 만들어졌다, 트레이닝 워크샵이 열릴 거다, 출시키려고 특징들을 새로운 제품, 이런 식으로 단어 단위로만 찍어 가셔도 사실은 저희 뇌는 똑똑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단어를 찍어 놓은 상태에서 어느 정도의 문맥을 알아서 만들어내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익혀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렇게 했을 때 단어를 아느냐 모르느냐 싸움, 그러니까 단어를 아느냐 모르느냐 싸움으로 가기 때문에 어떤 문장 구조를 잘 아냐, 문법을 잘 아냐 이런 싸움으로 가지 않게 돼요. 그러니까 어떤 프레임 자체를, 토익 공부의 프레임 자체를 단어 공부로 바꿀 수가 있다는 거죠. 단어 공부라는 건 굉장히 인풋 아웃풋이 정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컨트롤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만약에 독해, 해석, 뭐 문장 구조, 뭐 문법 이런 것들로 뭔가 이제 파편화돼 있으면 굉장히 추상적인 공부를 하게 되고 여러분들이 쌓이질 않거든요. 어떤 공부력, 그러니까 토익에 대한 실력이. 단어라는 어떤 객관적이고 구체적인 딱 목표를 계속 공부하시면 계속 오르는 거죠. 그리고 단어 중심의 독해라는 건 그 단어를 공부한다는 건 단어 중심 독해 실력도 는다는 거기 때문에 상관관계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쭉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스태프들은 말해야 한다. 매니저에게 어떤 워크샵 참석할지. 모든 직원은 돈을 받을 것이다. 잔업 수당에 참여하면 우리는 안다. 이것이 시간이라고. 우리 회사, 우리 받아들인다. 상품 가능하게 한다. number one supplier가 되는 것을 업체, number one 공급 업체가 되는 것을 가능하게 한다는 얘기죠. 가전기구에 대해서 보장한다. 워크샵이 제공할 거라고 정보를 필요한 너의 판매 역할을 수행하려고 효율적으로 어떤 질문, 걱정 있으면 트레이닝 끝난 이후에 이메일 보내라. 여기로 답변해 줄 거다. 기쁘게. 뭐 이런 식으로 제가 막 엄청 우리말로 예쁘게 옮기지 않았잖아요. 단어 단어 찍어가면서 적당히 했어요. 이런 식으로만 해도 의미 파악은 한 실제로 토익 지문에서 90% 이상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주 관건은 제가 이 동그라미 친 단어들을 여러분들이 아느냐 모르느냐 이 싸움으로 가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이제 단어를 많이 알수록 단어 중심 독해에서는 유리해지고, 단어 중심 독해를 하는 법 자체는 단어들을 눈으로 체크해 가시면서 아는 단어 위주로 이제 쭉쭉 밀고 가면서 단어로 의미를 딱 reminding 시키면서 쭉쭉 가는 해석이에요. 해석법 자체는 별게 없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프레임의 전환. 여러분들이 기존에 우리말 문장을 예쁘게 만들려고 하고 있었다면 그거에서 좀 내려놓고 단어 중심으로 가도 충분히 괜찮다. 여기서 좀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이 파트 5 문법 문제나 이런 것들은 이제 구조를 좀 봐야 되는 문법 문제가 있거든요. 이런 거에서는 기존에 하셨던 끊어읽기 그리고 주어 동사 표시하시면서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진짜 고득점을 가신 분들, 예를 들면 950점 이상, 900점 이상 가실 분들은 제가 단어 중심 독해를 굳이 권해드리진 않아요. 왜냐하면 그런 분들은 베이스가 있으신 분들이고 그 우리말 해석으로 예쁘게 옮기셔도 빠르게 빠르게 하실 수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는 굳이 제가 단어 중심 독해를 권해드리진 않고, 단어 중심 독해가 필요하신 분들은 해석 자체가 일단 어렵고 그 다음에 방향성을 못 잡는 점수대, 특히 500점 목표, 700점 목표, 한 800점 목표까지 단어 중심 독해로 해도 굉장히 빠르게 치고 나갈 수가 있어요. 효과적인 학습법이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방향성을 짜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